속눈썹. 거의 다 왔어.
비행기 숫자 가면 돌려주지?
안 줄걸?
진짜로?
응.
비, 이게 아니라?
응.
책 봐가지고 너무 웃겨 죽겠어.
사람 진짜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야, 잠깐만. 잠깐만, 같이 가. 지금 이름 부르기 너무 빨리 가야 돼. 도착. 유후. 우리는 하네다. <laughs>
근데 우리 우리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침사줄 빨리 타자.
어, 어씨.
빨리 갈래?
그럴까? 야, 우리 입국 심사를 좀 빨리 가야 돼. 근데 나 하네다 처음.
빨리 가야 돼. 나, 나, 나는 아, 나 이거 가깝다.
하네다. 파스모 교통카드. 일본의 감성. 아, 배고픈데?
아, 그래. 어, 그래, 봐. 나 일단 편의점 하나 더 있으면 거기 갈래.
편의점.
일단 이거 먹을래.
그래, 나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 아, 잠깐만. 나 지금 다 사고 싶은데요. 아, 이거 뭐지? 요거트인가?
이집 우유랑 배고프다.
아몬드 젤리? 헐, 헐, 푸딩. 나 일단 이거 먹을 거고요. 와, 저지 푸딩 천이백삼십 원. 너 뭐 먹을 거야?
고지우유.
저는 일단 삼김 먹을 거야. 어, 당고! 당고 좀 이따 먹자. 너무 달다. 당고랑, 나 칼피스. 어, 우와, 한국 아이스크림 있다. 어, 그거 어딨지? 이거 맛있는데. 맛있겠다. 아, 배고파.
쿠키를 아이스크림. 아, 나 이거 진짜 많이 먹어.
아니, 왜 그거 없지?
이거 봐, 이거 맛있어.
아니, 왜 그거 없지? 아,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맛있어, 이거. 나 칼피스, 칼피스.
나 이거 그냥 세는 가자.
나도 이거.
가는 김에 새우 그래.
어.
이거 너무. 아니 진짜 이거.
칼피스. 우와, 칼피스 이거 망고 맛 아니?
나 이거 사. 우와.
망고 맞네. 망고라고 써있네. 나 망고 맛 먹어볼래.
나, 나 이거.
망고. 망고, 망고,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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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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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orry, sorry. Oh my, oh my god. 아, 정말. 하고 뭉치세요. 아, 아 이제 그만. <laughs> 그만 찍어야지. 길 가다 발견한 이런 꽃들. 게이오 이나 다츠스미. <laughs> 한국어도 못 읽어. 게이오, 게이오 요미 우리랜드? 와, 진짜 열차가 들어옵니다.
이거 오케이, 다 본다.
일 번 괜찮음.
야, 이거 존나 야, 비가방 봐봐. 봐봐, 이거 진짜.
야, 야, 이 번 하지 마.
야, 비가방 봐봐. 어?
이 번 하지 말라고. 삼 번 괜찮아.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라, 이거 봐봐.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일 번 괜찮지? 일 번.
아니, 이거 할래?
따란.
퓨로랜드. 아, 여기 진짜 한적하고 너무 좋다, 진짜.
한번 더 볼까?
어, 내 손가락. <laughs> 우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무도 없어. 우리 빌라.
그래서 좋아. 안 힘들어. 어, 혹시 빌리셨나요, 오늘?
예, 이 빌라에 아, 사람들, 사람들 존나 나오네.
그럼요. <laughs> 우리만 들어가는 거야? 아, 제발.
입장이 되나?
아, 물어보자.
이 빌라에.
저기, 저기 올라가야 되나 보다. 이 빌라에.
이 왠지 이 빌라에 사 층에 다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우리 지금 콜라보 하고 있네, 이거랑. 얘랑. 잠깐만, 나 이 맵 보고 싶어. 어, like.
위에는 십사 분.
우와! 야, 놀이기구 있어! 우와. 근데 놀이기구는 모르겠다. 아, 그래서 그런가? 아닌데? 이거. 뭐야? 그거 일, 이. 어, 떴다. 모두 사파리로 들어가야 되나? 어. 아니면 어떻게 되겠죠? 뭐야? 이 정도야? 느낌. 이 언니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따라갈게.
쯔유도 나 넣어야 돼, 간장. 아, 배고파 죽겠네. 지금 티켓팅하고, 나도 없어? 간장?
私たち水ください。水、はい、
아이스.
はい、はいはいはい。
오, 일본 잘한다. 나 듣기만 할 수 있어.
아니 아까 산리오 형이 같이 나오고 일본어 잘한다고 했잖아.
응. 그니까 일본 잘한다니까?
잘해.
나는 그니까 약간 에, 어, 어, 에, 어, 이래.
나는 하나도 안 돼. 말이 안 나. 알아듣기만 할 수 있어. 아니 나는 뭐지 뭐지?
넌 일본인이잖아. <laughs> 몰라.
무슨 부위야 이거? 나 진짜 귀여워.
한번 봐볼까?
어? 꾸덕꾸덕해.
연어?
알인가?
연어?
알 같은데?
얘는 뭐지? 이거 뭐지? 몰라. 다 맛있을 것 같아. 먹어야겠어. 다리가 너무 아파요. 돈키호테 앞에서 노숙하기. 아, 다리 아파. 집에 언제 가지?
야, 근데 확실히 맞는 거 같아. 네 다리 길이가 우리보다 길어서. 나 진짜 나 지금 이건 뭐야?
아니야. 지금 개, 개큰 이슈.
아니 근데 그럴 리가 없지 않냐?
너 몇 번, 너 몇, 몇이야?
나 만 구천칠백.
너는?
나 만 구천칠백. 만 사천.
야, 근데, 야, 야, 근데 나도 만 구천 될 거야, 그러면?
봐봐. 거의 오 초 차이 나. 그러니까 언니 지금 봐봐.
야, 우리, 우리가 비, 키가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봐볼게.
아니 이게 키 때문이야. 언니 키 맞지? 야, 네가 우리보다 다리가 긴데. 근데 그렇게 길지 않잖아.
야, 만 구천육백이십칠.
그래 언니야 나랑 똑같다니까. 언니 똑같이 걸었어 진지하게. 네가 다리가 길어서 그래. 야 근데 오천 보가 차이 난다고?
야, 칼로리 소모량 봤냐?
야, 네가 야, 봐봐. 야 네가 네가 두 걸음 걷는데 우리 세 걸음 걸어. 그럼 비슷한 진짜 맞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두 걸음에 세 걸음은 에바고 네가 네가 세 걸음 걸을 때 우리 네 걸음 걸어.
야, 오천 걸음이나 차이 난다고? 아니면 니 안 움직였어, 혹시 오늘? <laughs> 오천 걸음이나 안 움직였어?
아니 오천 걸음이 아니야 아, 아니야 네가 세 걸음 걸을 때 우리가 네 걸음 걸어볼까 지금 한번?
아니야.
아 좀 가면서 걸을 거니까 그때 한번 분석해볼까? 여기서 여기서부터 어, 어, 이 흰색부터 여기까지.
야, 너네 둘이 걸어와봐, 그럼.
어, 이 흰색부터 저기까지.
야, 나 주고, 짐 주고.
아, 나 해볼게. 진짜 나 해볼게.
아니 뭐해? 같이 가야지. 아, 몇 걸음이지 했나?
너 몇 개야? 이십. 아, 이십삼.
아.
<laughs> 진짜였어?
<laughs> 야, 이렇게 차이 난다. 오천, 오천 보다 차이 난다고?
말도 안 돼.
그게 계속 배로 되니까.
응.
이게, 이, 이게. 근데 심지어 우리 둘이 비슷하다?
진짜였네. 그니까, 그니까. 아니, 그 맞지?
진짜였네.
우리가.
진짜.
<laughs> 아니, 맞다니까. 나, 나를 믿어, 나를 믿어.
진짜였네?
맞다니까. 나 충격받아, 지금. 나, 이, 나, 이, 나 이삼 걸음이었어.
안, 안 움직이는.
야, 이 삼 점 오였어, 심지어.
아, 근데 보폭이 좁으니까.
어.
아, 진짜 개처.
<laughs> 우리 다리 짧아가지고. 아니, 언니, 근데 그거 알지? 우리가 최, 우리는 누구보다 빨리 걷고 있어. <laughs> 진짜 열심히 걸어.
진짜 열심히 먹고 있거든? 경보야, 경보. 근데 나 경보 개 잘한다, 이제.
우리 진짜.
나 출근할 때 경보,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 둘이 발바닥 진짜 아픈 거야.
아, 나도 아프긴 해.
나 진짜.
나도 아프긴 해.
동영상.
우리의 먹프린.
응. 한국이랑 진짜 달라.
이거 봐, 봐봐.
아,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너 줘봐.
우와! 미쳤어, 이거 나 진짜 좋아해.
냄새? 나, 나 냄새 맡아볼래.
우와! 맛있어. 나 이거 개가 맛있까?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볼게.
진짜 맛있어.
이거 떠지는 게 응.
다르다니까? 맛있어. 진짜 맛있다니까?
왜냐면 우리나라 건 다 흐물흐물하잖아.
우와! 맛있다니까?
우와, 냄새 미쳤다. 푸딩 같은 느낌이다. 음, 너무 맛있는데?
에? 너무 오랜만이야.
어, 이거 집에서 만들어 먹는 요거트 같이 생겼는데? 식감이?
맛있어.
뭐야?
부셔야 돼.
무서워가지고. 부신다고?
아, 진짜? 난 그냥 퍼먹었거든?
야, 여기다 보여주면 안 돼? 야, 일로 와봐. 여기다 보여주세요. 나 그냥 퍼먹는데?
안 돼.
왜?
나 현지인이야. 나 믿어. 제발.
<laughs> 리은지, 리은지, 리은지 나왔다.
인정했어, 인정했어. 제발 나 믿었어.
리은지 나왔다.
인정했어. 섞어야 돼. 이거 그냥 먹는 건 진짜 불법이야.
진짜? 나 몰랐, 몰랐어.
불법이래. 야, 일본, 일본인들 사이에 불법인가 봐. 밑에, 밑에 거 뜯, 뜯었어?
어, 무시형. 응, 응.
야, 본본 프린이야. 이거 내가 이거 몇 번을 해먹을게.
오샹!
저기 조심해주세요.
이게 이렇게 얹을게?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스카. 스카, 스카.
네, 이거 이거.
아, 비주얼이 안 되던데? 잠시만. 잠깐만. 음. 현지인 말 듣고 섞었습니다.
섞었습니다. 다이어트 사람이 인도네시아에서 퀴즈를 세
걸음 제일 적은 사람.
어? 어?
걸음 제일 적은 사람.
아, 진짜 개좋아. 야, 빨리 갔다 와, 막내. 야, 막내 갔다 와.
이 키 작은 것들이 아주 그냥.
걸음수 <laughs> 야, 걸음수 제일 적은 사람 갔다 와.
여기 언니들 앞에
나, 나 하주?
어, 난 브이로그 찍을게. 이만 찍어서 사진 안 하고.
다, 다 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 반 잘라서 드려요.
예. 아, 이거 저거.
이거
이거 나랑 섞을까?
이거 기본이야, 그런 거
아,
네.
기본
기본이.
Coming. twenty twenty-one.
최소
こちらでお待ちください。
아, 일단 좀 있었어. 이건가 보다. 그치? 아닌가? 어린이 순위계는 넣지 않는다는데. 나 두 달 다, 나 두 달 할래.
난
이거 일곱 팩, 여덟 팩까지 되잖아. 손동운 레시피. 나는 이 타코 그대로 해줘.
진한 맛, 기본, 기름진 기본, 마늘 기본, 파 실파 넣음, 샤슈 넣음, 이분의 일, 질김.
정글.
그냥, 그냥 마음대로.
두 명은 기다리고 있고. 신기하다.
다리 올리는 게 없네.
잘 있는데 여기? 여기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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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없잖아. 어, 있네?
어, 여기잖아.
두 시간, 두 시간 맞?
와. 맛있겠다.
아닌데? 한 시간 반인데?
뭐가?
한 시간 반 만에 만난 반이래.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laughs> 위타픽. 맛있을까?
예, 예.
이것 때문에 발가지? 아 진짜 개귀여워. 야, 손목 자랑해봐 빨리.
누나 개귀엽네.
손목 자랑해, 손목 자랑해주세요 손목.
동아 닮았어요.
<laughs> 너는? 너도 보여줘. 너도 손목 보여줘.
네? 저 수영 잘하고 싶어가지고.
나는? 저는 박지우 때문에 이상한 배추마를 뽑았어.
배치마로 인기 일 등이라고 하는 거 아니?
박지우! 넌 뭐냐?
어, 윤성가? 이동아, 이동아.
윤서야?
윤서야?
지우서. <laughs> 지우서.
이게 이름 뭐였지? 무슨 펭귄상?
뭐,
뭐뭐뭐 상이야. 그치? 뭐뭐뭐 상이야.
펭귄상? 몰라. 나니가스키. <laughs> 우리는 규카츠집 갑니다. 비 와요. 오타니 또 있네. 좀 이따 봐요. 식당 웨이팅. 진짜 옹기종기 귀여워.
こんにちは、何名様ですか？
사님.
三名様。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맛있겠다.
Thank you for coming. Do you know how to eat? Yeah, yeah.
아,
Thank you. You can refill rice bowl one time for free. Ah, thank you.
아, 오케이.
Enjoy your meal.
밥, 와.
Thank you.
맛있겠다. 팽이? 라이브. 아니? 왜 안 해? 이랬는데 나 빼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올려. 윤서랑 같이 나와.
같이 한다고?
아니요.
얘네, 얘는 그거야. 걔 로밍 신청한 거야.
아, 귀여워.
아름다운 알은 뭐야?
짭짭해. 박하미. 박하미 짭짭. 근데 윤서 너무 귀엽다. 선생님도 귀여운데. 윤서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윤서도 귀여워. 봐봐. 중간에. 어, 옆에.
뭐죠? <laughs> 뭐영죠? 방금 뭐영죠?
몇 개, 뭘 나가 뭐죠? 열여섯 개 뭘 나가. 이거 이거 꺼내 꺼내 이거.
똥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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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지렸다.
어, 아니 그러지 말고 뭐 휴지를 주는 거야 해.
네 얼굴에 묻어. 우리가 어디를 왔습니까? 어디야? 티오씨가? 아, 저기구나. 아, 얼굴에 다. 에휴, 와, 우산 다시 또. <clears throat> 비분. 비가 또 와. 작년에 이브닝 프레스에서도 비 왔는데. 아, 배고픈데? 어제 그렇게 먹어놓고서. 좀 이따 해야겠다, 비 오니까. 이게 뭐지? 이, 사, 시, 오, 육, 칠, 칠, 칠. 이, 사, 시, 오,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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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다리가 너무 아파요. 왜 이렇게 귀엽습니다.
이거 나잖아요.
다리가 너무 아파. 이미 샀어요. 아, 나 브이로그 찍어야 되는데 지금 영상을 개 띄엄띄엄 찍고 있어.
어, 브이로그, 브이로그 재밌는데.
정현이만 중장창 나왔어. 한빈이가 하나다.
피곤하네요.
한빈이 하나 있어. 하나. 도파민 중독. 한빈, 아유. 한빈, 문정, 문정, 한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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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서. 가야겠다, 밥 먹으러. 진짜 도파민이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게 아니면 언제 하겠니?
크라운, 크라운, 크라운.
한 번만 찍을게요, 그냥. 날계란 머시기, 이거는 굉장히 뭔가 많은.
양 개많하다.
칼피스 뭐야? 칼피스 양이 왜 이래? 뭐야?
그니까 물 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먹을래. 네, 연어. 그만 먹어야지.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뜨아 먹으러 왔습니다. 핫커피. 저기 가볼까? 가격? 어, 여기서 먹어야겠다. 뜨아 먹으려 했는데 아이스 나왔네? 인터다, 인터다. 야, 나 주문 잘못함. 뜨아 해야 되는데 아이스. <laughs> 짱남.
개웃기네.
짜증나. 까먹을라 했는데. 지금 A타임. 문정현. 안녕하세요. 저기다. 아, 아, 하민아 이거 해봐.
이게 뭐예요?
또 얼굴에 김 묻었어.
아, 아니에요.
지금은 두 번째 B. 나 브이로그 찍는 중. 지후. 아, 재밌다. 지후. 안녕. 지후 올라갔어. 이거 이거 아고파. 바이바이. 끝. 끝. 고생했다. 힘들다. 미쳤는데?
아니 우리 이번 내
내 머리 왜 이래? 바람 미쳤는데? 우와, 바람, 우와! 이게 도쿄의 바람인가?
언니 너무 예뻐요.
몬자 스트리트, 몬자야키. 왔어요.
근데 여기까지 그치?
고마워. 그러니까.
우리 아까부터 계속 그랬잖아.
아, 몬자야키 못 먹나? 이랬는데 우리 쫀득하게 먹으러. 여기가 맞아 근데? 어, 맞는 것 같아.
줄게.
몬자야키. 대박.
물집이 아프고. 야, 물집이야 너도. 그러니까 우리 우리 하루 종일 절대. 그런데 여기 별로 안 아파. 아픈 건데. 아, 나 이거 근데 좀 지나다가 굳은 살 된다.
물, 물집 좀 보여주세요.
아, 왜요? 핑크 아니야.
너도 물집 있어? 물집즈. 에어재팬? 이제 집에 갑니다. 많은 이슈가 있었지만. 와, 에어재팬 많, 좀 있네? 비행기 몇 대? 탕탕탕. 지하철 잘못하고 교통카드 잃어버리고.
좋아요, 구독. 왜 이렇게 잘해?